야, 진짜 따라잡는데. <laughs> 날이 다 다른 거였어.
일단 잘 잘렸잖아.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날이 세 개 달려있어.
아, 그래?
응, 여기에
어.
날이 세 개 있어. 일 번, 이 번, 삼 번 세 개 있어.
네?
이건 백오십, 루비 건가?
네, 루비.
백오십만 원짜리 루비, 십삼만 원짜리 중국산. 원래 저기 T자 달려있는데 안 달았어요. 잘라볼까? 이거 맨 밑자리 붙인 거라서 쓸 일이 없습니다. 한번 연습해 볼게요. 자, 이걸로 대충 고정했고, 여기서 내려올까? 응. 너무 세게 힘을 줬나? 튀긴다.
세게 하면?
응. 좀 천천히 해야 되겠다. 알았어. 저건 안 튀기지?
응. 이야.
잘리긴 하는데 힘도 잘 줘야겠네. 이런데 이도 나가네. 그치?
그러네.
다시 한번 해보자. 끌어봐.
꺼요?
이번엔 좀 천천히 해볼게요. 그냥 꺼봐. 그냥 대충 놓고 해보자.
네.
이번엔 너무 세게 안 하고. 이번에 아까처럼 이도 안 나갔어. 어, 누를 때도 뭐 요령이 있나 본데? 아, 되네. 이 정도면 훌륭하지. 아까 처음 하는 거라 너무 세게 누르니까 막 튀는데 두 번째 한 건 훌륭하네. 그지?
네.
네.
컷.
응. 작은 건 잘 안 되는 건지. 아무튼 작은 건 그래도 이거 백오십오만 원짜리인데 나가야지. 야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또 까먹었다. 됐다.
역시 역시 돈값 한다. 딱 잘 나간다 이거는.
우리 공개했을 때 이거 씨발 존나 좋다고 막 그랬잖아.
그러니까 이거 진짜 좋긴 좋다.
근데 형 그때 삼 층 놀러 왔을 때 그때는 그거 완전 쓰레기였어.
<laughs> 그래?
못 잘라갖고 씨발 이거 씨발 요물이다.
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생각보다 너무 안 되는데 이거? 이 타일이 너무 두꺼워서 그런가? 이게 루비 걸로도 안 나간다고? 이 타일이? 어? 백 퍼센트 안 나가?
안 나가. 안 나가요.
진짜 안 나가?
진짜 안 나간다니까요.
내가 잘라서 나가면 어떡해?
해봐요.
안 나가면 어떡해요?
태관이 형도 진짜
진짜 안 나가냐?
안 나가면 어떡해요?
고집대로 태관이 형도 한 몇 번 시도했는데 결국엔 안 잘렸어.
알았어.
결국엔 저랑 이날 기계질 했다니까요.
이렇게 해도 안 된다고?
해봐요.
야, 이씨. 안 되겠다, 야, 이거. 뭐 왜 안 되지, 근데?
안 되더라고요.
안 돼, 안 돼. 이렇게 해도 안다면, 씨. 아, 안 되네. 진짜 안 되네?
힘들다 힘들어.
다 그라인더질 해야 돼?
그래서 위에서 위에서.
아, 아, 이 타일 진짜 답 없네. 이게 그라인더질 한 다음에 눌러도 안 나가요. 와, 이거 타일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. 박스는 타일, 이거 잘 안 나가는 타일. 이게 더 두꺼운데도 이게 훨씬 잘 나가요. 이거 재질이, 아, 이게 포세린인가? 아무튼 잘 넣어야 돼, 견적. 아, 씨발, 갖다질도 못해가지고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야? 여기 일자로 쭉 올리는 건 좀 부담스러운데? 어? 잘 잘라야 되잖아. 잘 안 잘리는 타일 박스가 이건데 어디 메이, 어, made in 어디 써 있어? Made in Turkey 조심하세요. 터키. 아, 이 타일.
야, 됐어, 빨리 붙여.
그럼 봐, 기다려봐.
아, 야, 나중에 여기 할 때 해봐. 이거 붙이고.
이게 더 많이 붙은 것 같은데 진짜?
네, 양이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
야, 봐봐, 있어 보인다고 했잖아.
그러네.
차이가 있어. 어, 맨날 주네.
야, 저 끝에는 안 되는데?
일부러 안 붙인 건데요?
왜?
이거 묻으면 안 지워져가지고.
그게 낫겠다. 잉?
야, 내 해라, 얼른. 오늘 저 너무 많이 출연하는 거 아니에요?